이 시간 말씀의 제목은 인생의 항해, 인생의 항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시편 백칠 편은 우리 인생의 모습에 대하여서 네 가지 상징적인 비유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각자 성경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시편 백칠 편 사 절을 보면 저희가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할 성을 찾지 못하고, 우리 인생의 모습은 어떠한가? 우리 인생의 모습을 빗대어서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는 것과 같다, 이런 말씀을 여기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십 절을 보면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또 우리 인생은 어떠합니까? 때때로 흑암 가운데, 깜깜한 어두움 가운데, 사망의 그늘 가운데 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순간도 있습니다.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쇠사슬에 얽어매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답답한 상황을 우리 인생 가운데 만나기도 합니다. 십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저희 혼이 각종 식물을 싫어하여 사망의 문에 가깝도다. 이 구절은 무엇일까요? 이 구절은 중환병에 걸려있는 것을 여기 표현한 것입니다. 중환병에 걸려서 입맛을 다 잃어버린 겁니다. 식음을 전폐하는 모습을 여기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에 이어서 우리가 오늘 함께 보는 본문은 우리 인생을 가리켜서 넓은 바다에서 항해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우리 인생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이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선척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영업하는 자는. 자, 선척은 바로 배를 말하는 것이죠. 선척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영업하는 자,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이 사람들은 우리 모든 인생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세상에 태어나면 태어나는 그 순간 망망대해에 배를 띄우고 그 배에 자기 몸을 싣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을 자세히 보면 큰 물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뛰어든 인생의 바다는 작은 바다가 결코 아닙니다. 한없이 펼쳐져 있는 망망대해, 어떤 일이 언제 벌어질지 알 수 없는 그런 넓고 깊은 대양 가운데 우리 모두 각자의 배를 타고 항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행사와 그 기사를 바다에서 보나니. 우리는 인생의 항해를 하는 동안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목격하게 됩니다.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몰랐지만 우리 모든 삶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이후로도 믿음이 점점 더 자라남에 따라서 더욱 확실하게 느껴지는 것은 내 인생의 전 과정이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세밀하신 간섭하심이 나의 삶 전 영역에 드리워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점점 더 깊이 깨닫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인생의 바다에서 큰 풍랑을 만나는 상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다는 언제나 변화무쌍한 곳입니다. 그 적도 지역에 가면 적도 무풍지대가 혹 있다고 하는데 그것은 특별한 경우이고, 바다에는 바람이 쉬는 법이 없고 파도가 쉬는 법이 없는 것입니다. 항상 바람이 있는 곳, 항상 파도가 치는 곳, 그곳이 바로 바다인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아주 가끔 무풍지대 같은 상황이 혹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항상 바람이 있고 항상 파도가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다가도 어느 순간에 파도가 갑자기 거세집니다. 그러다가 큰 풍랑으로 돌변해서 나에게 다가오는 순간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상황을 여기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명하신즉 광풍이 일어나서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 도다. 자, 어떤 풍랑이 일어났습니까? 광풍이 일어나서 그랬습니다. 이 우리말 번역이 정말 기가 막힌 번역입니다. 미칠 광자를 썼죠. 미친 듯이 일어나는 풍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십오 절 제일 처음에 있는 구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명하신즉, 하나님이 명하셔서 광풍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사실입니다. 성경을 혹 잘못 가르치는 사람들 중에는 광풍은 마귀가 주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시 표현하면 고난은 전부 다 마귀가 주는 것이다. 병도 마귀가 주는 것이다. 이렇게 엉뚱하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혀 비성경적인 얘기이고 동양의 무속사상의 영향을 받은 미신적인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광풍은 누가 주시는 것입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광풍을 주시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고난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질병을 허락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풍파를 만나게 하시는 분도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참으로 믿고 깨닫게 될 때에 우리는 인생의 어떤 풍랑을 만나든지 안심할 수 있습니다. 풍랑 가운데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비록 잘 모르더라도, 나는 이런 풍랑 끝에 내가 어떻게 될지 나는 생각하지 못할지라도 분명한 사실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괴롭히는 목적으로, 나를 망하게 하는 목적으로 나에게 이런 풍랑을 주시지 않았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는 정확하게 다 알 수 없지만 풍랑 뒤에는 하나님의 원대하신 계획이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풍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선하신 뜻이 있는 것이고, 마침내 우리들에게는 예비하신 영원한 복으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풍랑이 아무리 거세다 할지라도 이 풍랑을 일으키시는 분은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믿고 고백함으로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풍랑이 나를 망하게 하지 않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이신데 너 풍랑 속에서 빠져 죽어라. 그래서 하나님이 풍랑을 주시는 게 절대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풍랑은 정말 보통 풍랑이 아닙니다. 우리 일생에 한 번이나 경험할까 말까 하는 풍랑이 오늘 본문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고난으로 말하자면 정말 극심한 고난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최악의 위기를 만난 것입니다. 우리 본문 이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희가 하늘에 올랐다가 깊은 곳에 내리니 그 위험을 인하여 그 영혼이 녹는도다. 파도가 너무나 심하다는 것입니다. 풍랑이 너무나 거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배를 타고 하늘 높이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다시 땅속 깊은 곳까지 곤두박질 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운데 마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위험을 인하여 그 영혼이 녹는도다. 마음이 그저 두렵다, 걱정이 된다, 이 정도 상황, 이 정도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나의 영혼이 다 녹아내리는 것 같은, 내 자신의 존재가 아예 이 세상에서 없어져 버리는 것 같은 그런 극심한 위기의 상황을 만난 것입니다. 이십칠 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지각이 혼돈하도다. 가만히 서 있을 수도 없는 거예요. 균형을 잡고 버티고 두 발을 딛고 이 땅에 서 있는 것조차 힘든 것입니다. 걸어도 내가 걷는 것이 아니고 이리저리 굴러다니는 것 같고 취한 것처럼 비틀거리고, 그래서 지각은 혼돈하도다. 머릿속이 어떻습니까? 뒤죽박죽입니다. 아무 생각도 나지 않습니다. 내가 이런 상황에 무엇을 해야 되는가? 내가 이 문제를 어디서부터 풀어나가야 되는가? 아무 생각도 안 나고 뒤죽박죽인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풍랑은 최악의 풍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들 인생에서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최악의 상황, 최악의 위기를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신데 왜 우리에게 이런 풍랑을 주시는 것인가? 물론 구체적인 목적과 구체적인 계획은 우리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시간이 한참 지나야 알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근본적인 목적에 대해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알 수 있습니다. 왜 나에게 풍랑을 주시는가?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아멘. 우리 마음이 어떻다 그랬어요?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마음이 얼마나 힘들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이렇게 표현했겠습니까? 마음이 이제 곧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 정도로 고민이 너무나 극심하고 마음이 몹시도 부대끼는 큰 환난, 큰 풍랑을 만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런 풍랑을 주셨는가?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누구만 의뢰하게 하려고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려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존재라는 거 깨닫게 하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게 만들려고 그와 같은 시련, 그와 같은 풍랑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얼마나 간사한지 모릅니다. 믿음이 좋은 것 같고 하나님 잘 믿는 것 같아도 조금만 평안해 보세요. 풍랑 하나 없이 잔잔해 보세요. 하나님 금방 잊어버립니다. 마음이 금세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으로 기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잠시 잠깐 이 세상 사는 동안 조금도 방심하지 말라고, 하나님만 더욱 의지하며 살라고, 하나님만 더욱 사모하며 살라고 우리에게 풍랑을 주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풍랑을 또 왜 주십니까? 우리를 연단하시기 위해서 풍랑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크고 작은 여러 가지 풍랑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하시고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정금과 같은 믿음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군인들도 고된 훈련을 통과해야만 정예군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풍랑을 많이 통과해서 연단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견고한 믿음의 사람, 정금과도 같은 순결한 믿음의 사람이 점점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잘 만들어지면 예수님이 장차 오실 때에 영원한 칭찬, 영원한 영광, 영원한 존귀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크게 내용상 두 가지를 보았습니다. 먼저 기억하셔야 될 것은 여호와께서 명하신 즉 풍랑이 일어났다는 사실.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주관하셔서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풍랑이 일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풍랑을 주시는가? 먼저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만들려고, 전능하신 하나님만 온전히 의뢰하며 살게 하려고, 그리고 풍랑 가운데 우리를 연단해서 정금과도 같은 믿음으로 만드시고, 그래서 장차 영원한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볼 것은, 볼륨을 조금만 높여주세요. 마지막으로 볼 것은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풍랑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거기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본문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평정히 하사 물결로 잔잔케 하시는 도다. 자, 풍랑 가운데 우리가 할 일이 여기 나와 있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예, 부르짖음에 그랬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칠 편에는 이 표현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먼저 육 절을 한번 보세요. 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건지시고. 십삼 절입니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십구 절입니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오늘 본문 이십팔 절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풍랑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우리가 반드시 해야만 되는 일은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풍랑을 일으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풍랑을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분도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어떤 풍랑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문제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잠잠하게 하시면 잠잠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얽힌 문제를 풀어놓으시면 풀어지는 것이고 다시 평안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향하여 전심으로 기도하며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풍랑을 만났음에도, 지금 풍랑 가운데 있음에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이 안타까운 것입니다. 풍랑 만난 사실보다 풍랑 가운데 기도하지 않는 것, 걱정만 하고 신세 한탄만 하고 그냥 그대로 주저앉아 있는 것, 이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것입니다. 어떤 인생의 풍랑을 만나든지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풍랑의 열쇠는 하나님이 쥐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전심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환난 날에 어떻게 하라고요? 나를 부르라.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환난을 만났느냐? 나를 좀 부르라. 내 이름을 좀 불러보아라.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환난 가운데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신다 그랬습니까? 내가 너를 건지리니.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환난 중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모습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환난을 만났음에도 하나님 생각은 하나도 안 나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이제도 내 인생의 모든 풍랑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는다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기 약속하신 말씀대로 반드시 환난 가운데 우리를 건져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본문 삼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희가 평온함을 인하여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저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마침내 우리들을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배가 항구를 떠나면 도착할 목적지가 있는 것입니다. 바다를 항해하다가 목적지에 도착하면 이제는 모든 여행을 마치고 정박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도 인생의 바다를 항해하다가 이 항해를 다 마치고 나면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소원의 항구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소원의 항구가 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르게 될 소원의 항구는 아버지 나라, 영원한 본향 천국인 것입니다. 아버지 나라에 들어가면 그곳에는 더 이상 풍랑이 없습니다. 고통이 없습니다. 환난도 없습니다. 영원토록 완전한 평안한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는 풍랑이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물결 없는 바다가 있나요? 물결 없는 바다는 바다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풍랑 없는 인생은 없는 것입니다. 이제까지도 저와 여러분은 수많은 인생의 파도를 넘어서 어쩌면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는 정말 위급한 풍랑을 다 넘어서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한 해도 수많은 파도를 우리가 넘어왔고 이천십팔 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앞에는 인생의 수많은 크고 작은 파도와 풍랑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걱정할 것도 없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풍랑을 일으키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망하게 만들려고, 나를 죽게 만들려고 풍랑을 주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풍랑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다시 바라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다시금 전적으로 의지하게 만드시고 풍랑 가운데 우리를 연단하고 만드사 정금 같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고 마침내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도록 우리에게 풍랑을 주시는 것입니다. 풍랑 가운데 우리가 해야만 되는 일은 하나님을 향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풍랑을 다시금 잠잠케 하여 주시고 인생의 항해를 잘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인생의 바다에서 어떤 풍랑을 만나든지 조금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풍랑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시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이 다 되셔서 모든 풍랑들을 믿음으로 다 통과하시고 소원의 항구에까지 안전하게 도달하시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예수님의 보혈로 구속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이 세상 사는 동안 이유 없는 풍랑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관하사 명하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는 풍랑을 만나며 살게 하신 거 참으로 감사합니다. 풍랑을 만날 때마다 조금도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주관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다시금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풍랑 가운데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다시금 하나님의 견고한 은혜의 장중에 붙잡힌 바 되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소원의 항구를 소망하며 믿음의 항해, 인생의 항해를 잘 감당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